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로 응원해 주세요. 네, 지휘에는 무하나님, 반주에는 글로리님이 수고해 주십니다.
아, 비밀자가 없네. 서서, 서서 들어야겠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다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가득하기를 축복해. 문득 외롭다 느낄 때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가요. 나지막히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혼자선 이룰 수 없죠 세상 무엇도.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사랑을 키워요. 함께 있기에 아름다운 안개꽃처럼 서로를 높게 감싸줘요. 모두 여기.
모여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네, 퇴장해 주시고요. 여기는 제가 보니까 이분이랑 꼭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걸음. 이리 오세요. 한 걸음이랑 꼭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퇴장해 주시고 다음 팀은 고이 문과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첫 번째 곡 이 시간 너의 마음속 할 때 보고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감정이 막 올라오는 게 보이던데 이렇게 막 예, 무슨 일 있어요?
어, 어, 그냥 어, 캐나다 갔다 오면서 그냥 꿈의 학교 와서 오랜만에 그냥 합창제 같은 같은 행사에 참여한다는 게 그냥 좋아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막 찬양이 은혜롭고 이런 건 아니었고요.
어, 차, 차, 네, 찬양의 은혜도 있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요?
찬양의 은혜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다 이해해요. 네, <laughs> 들어가세요.